아, 올해 크리스마스도 역시나 할 게 없네.
진짜 역시 솔크인가? 너무 할 거 없다 진짜. 뭐하지?
근데 그 채널 있지 않아? 그 살아있는 전설을 담았다는 그 실화, 아, 뭐지 그거?
아, 그
Living Legend!
보자!
제가 다 잘못한 거라서 할 말은 없는데.
아, 좀만 더 누워 있어야겠다.
어, 예배 콘티 왔네. 예배 때 실수 안 하려면 예배 연습해야겠다. 교회 가서 해야겠다. 아, 더럽게 안 오네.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연습이 안 돼서 교회 가서 하려고요.
교회 드럼 있지 않아요? 타이어는 굳이 왜?
어?
오늘은 저희가 예배 준비하는 그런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우리 다 같이 연습하는 모습 보러 가시죠. Hi.
왔어?
어.
애들 다 왔어?
Hi. 다 왔어, 애들? 이렇게 예배 준비도 하고 악기 세팅도 하면서 보통 예배를 준비하곤 합니다. 안 온 사람 없지?
다 왔어.
응. 연습 많이 했어?
응.
확실해?
응.
자, 이번엔 정현이 형제한테 연습 많이 하셨나요?
엄청 많이 했지.
자, 우리 내일 예배 콘티 시편 139편 먼저 연습하고 시작할게요. 네.
창세전부터. 세컨. 연습했어 안 했어?
찬양을 듣다가 너무 좋아서 노래 연습하다가 피아노.
형 연습 안 했어?
어.
조금 답답하네요. 그래도 그럴 수 있죠. 악기가 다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악기가 틀리는 경우가 있으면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데 많이 신경 쓰이죠.
예배 드리다가 좀 실수하면 좀 신경이 많이 쓰이긴 하죠.
컷.
아, 근데 연습한 거였어요?
그래도 강현이는 연습 잘 해왔네. 그래도.
나는 예배와 하나님을 위해서 하루에 꾸준히 2시간 동안 연습했어.
뭐 사이다 입장에서는 나름 준비해간다고 하던 건데 안 해오면 좀 진이 많이 빠지긴 하죠. 저희 입장에서는.
주님, 제가 이 자리에 나와서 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찬양팀을 맡아놓고 연습을 소홀히 했습니다. 저의 이런 잘못들 모두 용서하여 주시고 앞으로 책임감 있게 주님의 일을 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세상에 살아갈 때도 하나님과 교회에 더 집중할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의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자 뭔가 믿음을 키워나갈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 뭔가 제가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데 주님을 더 가까이 접할 수 있는 기회를 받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같은 사람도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에 하나님께 조금이나마 더 감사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조금이나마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게 하는 어떤 통로이자 지름길인 것 같습니다.
저의 목소리로 예수님 한 분만 찬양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제 몸과 마음을 드려 경배와 찬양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가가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백성.
소통하는 시간?
저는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는 저만의 지름길이라 생각합니다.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항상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 이 질문을 항상 생각하면서 또 저희가 또 이겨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는.